이거 봐봐. 이거 다 상황 다 당하는 거야 이거. 안 싸워? 또 안 가? 이거 봐라 이거. 패싱! 패싱! 또 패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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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패싱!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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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원아. 또 패싱! 받자! 오케이. 이거 왜 이거 왜 왜? 마무리 해야지 지우가. 얘기를 하든지 지우야. 너 스루 패스 안 먹게! 재원아! 재원아 그러면 안 돼. 자 골킥! 잘했어 재원이 잘했어. 자 빨리 하세요. 주면 되잖아. 준서 주면 되잖아. 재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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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원이. 시안이 받아주고 시안이 받아주고 시안이 받아주고. 또 또 또 죽었어.
아, 예, 부장님 안녕하십니까?
반대로 연습 반대로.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아이 뭐야 이게.
아, 예, 괜찮습니다. 네네네. 아, 네네네. 네네네.
연성이 잘했어 잘했어.
네네. 네.
또 또 나왔다. 시안이 나오면 연성이가 뒤에 공간이 생기잖아 재원아.
네.
그렇지 이제 가야지.
네네. 네.
또 해야지 또 해야지. 오케이.
아, 이- 있죠, 저희가요. 근데 시간대를 잘 설정을 해야 되는데, 거의 일정 뭐 시간이라든지 방문에 대한 대충 대략적인 내용들이 있나요? 그러면 저희가 조금 더 준비를 잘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시안아
네네.
아니야.
네. 아, 열 시부터 열한 시에서요? 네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아, 저희가 지금 전지훈련 와 있어요. <laughs> 그래서 저는 이제 외- 저기 경남 사- 합천에 있는데 제가 일단 사무실 일단 연락하고 준비는 어차피 저희가 일요일 날 올라가기 때문에 준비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어쨌든 저희가 어 제가 이따 오후에 한번 또 전화 드릴 테니까 준비는 저희가 좀 해놓겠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지랑. 네네 네 알겠습니다. 아, 괜찮습니다. 네네 네네. 어, 예, 좋습니다. 네네 네.
아 이게 뭐야 이게.
어, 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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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네. 네.
아, 뭐 회의실 같은 것도 필요하신 거죠? 어, 예, 그런 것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네. 네네. 네. 근데 누가 오시는지는 정확히 모르시는 거죠?
그렇지. 바로 넣어.
아, 윤석열 후보님이 오시는 거예요? 아, 일단 알겠습니다. 제가 그거 하면 이제 구청에도 안내하고 저희 클럽 회장님하고도 안내를 해놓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